안녕하세요, 이슬입니다. 오늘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친한 친구 결혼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본가에 내려와 있거든요. 지금 구미에 오늘 아침에 내려왔어요. 원래 어저께 내려오려고 했는데 어제 출장이 너무 이제 늦게 끝나는 바람에 새벽 한 시에 끝났거든요. 그래서 집 가서 씻고 하니까 뭐 한 시 반, 두 시? 새벽? 그렇게 돼가지고 오늘 아침에 이제 에스알티를 타고 한 아홉 시쯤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친구 결혼식이 두 시라 조금 시간이 있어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잠을 잤는데 제가 늦잠을 자버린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알람을 계속 껐어. 그랬더니 지금 사실 한 시, 일단 두 시 결혼식인데 제가 일단 쿠션을 좀 발라주면서 메이크업을 할게요. 친한 친구라 일찍 가려고 했는데 아, 조금 늦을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한 시까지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 시 반 정도는 돼야 도착을 할 것 같거든요. 조금 멀어가지고 메이크업 얼른 후딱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그래서 오늘은 하객 메이크업을 같이 겟레디윗미를 해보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다 일어나서 엄청 얼굴이 부었어요. 약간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 벌써 이제 고등학교 때도 십 년 전이니까 이제 십 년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수인이라는 친구의 결혼식이거든요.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은 거의 다, 어, 대부분 이제 구미나 대구에 살아가지고 자주 못 보지만 그래도 뭐 오랜만에 그냥 막 만나도 하나도 어색하거나 그러지 않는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약간 그런 친구들인데 고등학교 친구들에서 몇 명 빼고는 한 번도 안 본 친구들도 오늘 많이 올 것 같고 또 오랜만에 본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좀 예쁘게 화장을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짐을 쌌거든요. 오늘 구미를 내려왔다가 내일 또 서울 이제 일하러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하루밖에 없으니까 그냥 결혼식 착장 그대로 입고 오고 최대한 짐도 짐가방도 안 들고 오려고 그냥 제 큰 가방만 메고 거기에다가 쑤셔놓고 왔거든요. 그랬더니 짐을 제대로 안 챙겨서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메이크업을 좀 잘할 수 있을지.
그래도 오늘 내려오면서 엄마 화장품 조금 주고 저도 이제 구미 내려올 때마다 항상 파우치를 챙겨서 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기 너무 이제 짐 싸기도 싫고 힘들고 그러니까 아예 파우치를 구미에 하나 이렇게 잔뜩 만들어가지고 놔두면서 그냥 구미 올 때마다 그 파우치로만 메이크업을 해야겠다 하고 어제 새벽에 출장 끝나고 이렇게 대충 파우치 짐을 좀 챙겨서 왔거든요. 근데 너무 정신없이 막 집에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막 챙겼어가지고 뭐 제대로 챙겼는지도 안 챙겼는지도 모르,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피부 화장을 해주고 눈썹 그리는 거 요 웨이크메이크 챙겨왔거든요. 이걸로 해볼게요. 근데 약간 색깔이 조금 어두울 것 같기는 한데 이걸로 대충 눈썹을 좀 그려주고, 아니 방금 이제 샤워를 했는데 집에 트리트먼트가 없는 거예요. 린스도 없고. 아, 그래서 지금 제가 탈색모잖아요? 트리트먼트나 그런 린스를 안 해주면은 머리 이 결이 되게 빳빳하거든요. 아, 오늘 약간 좀 차분한 생머리를 하려고 했는데 매직기도 없고 그래서 오늘 제 머리는 진짜 망했어요. 약간 걷잡을 수 없이 부시시해지거든요. 아무리 좀 드라이를 해도 제가 뭐 헤어 선생님들처럼 드라이를 잘 못하니까 저는 머리는 진짜 못하거든요. 완전 똥손이거든요. 제가 드라이를 해도 하나도 안 차분해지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매직기로 펴야 되는데 저는 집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웨이브를 말 수 있는 봉고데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오늘 약간 룩에는 생머리가 예뻐가지고 생머리 할 생각이었는데 아, 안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그냥 드라이로만 펴야 돼. 지금 제가 머리 길이가 약간 좀 어중간한 길이거든요. 최근에 이제 또 확 잘라가지고 그 어중간한 길이가 되니까 웨이브를 넣으니까 좀 이제는 정말 나이가 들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요즘은 거의 묶고 다니거나 그냥 생머리로 하고 다니는데 이제 섀도우를 그려볼게요. 와, 근데 지금 잠깐만. 아이라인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섀도우를 해줄게요. 섀도우는 요 웨이크메이크 요거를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서 찍는 건데 잠깐만, 요거 두 개 베이스 컬러로 섞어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오랜만에 이렇게 탁 트인 자연광 앞에서 찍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제가 보통은 어, 퇴근하고 이제 영상을 좀 밤에 찍거든요. 밤에 집에서 찍을 때는 그냥 조명으로만 해서 찍었고 샵에서도 이제 좀 막혀있는 그런 방 안에서 조명으로만 찍으니까 사실 색감이라든지 그런 게 좀 안 예쁜데 지금은 사실 또 자연광이라 약간 색감의 차이가 조금 잘 안 보인다거나 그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이런 따뜻한 분위기는 진짜 틀리잖아요, 조명이랑. 그래서 뭔가 지금 본집에서도 영상을 한번 찍고 싶었는데 다행히 수인이 결혼식 덕분에 이렇게 집에서 또 예쁘게 영상을 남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다음 베이스 섀도우를 이렇게 깔아주고 여기 약간 코랄빛 도는 거랑 브라운이랑 섞어가지고 쌍꺼풀 라인에다가 발라주겠습니다. 오늘 룩은 진짜 그냥 완전 찐 하객 룩이거든요. 그냥 검은 색깔에 약간 하얀색 카라로 되어 있는 약간 격식 있는 있어 보이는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메이크업도 그냥 뭐 깔끔하게 해줄 건데 지금 아이라인이 없어. 완전 긴급. 큰일이다. 저 진짜 아이라인 빨도 좀 심하거든요. 아, 조금 부어 보이나? 아. 약간 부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이 컬러는 붉은기가 없거든요. 이걸로 한번 좀 쓸어줄게요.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 그냥 잡아줄게. 아이라인 그냥 섀도우, 포인트 섀도우로 라인을 그리려고 했는데 그 포인트 브러쉬가 없어요. 어? 헉! 내가 아이라인 갖고 왔었네? 어, 아이라인 요거 웨이크메이크 애쉬우드 요거 라이너를 사용을 해줄게요. 완전 지금 엄마 화장대도 찾고 지금 진짜 난리, 난리 치고 왔는데 있었어. 이렇게 아이라인 빼주고 아, 완전 꾸꾸꾸로 하객 메이크업 하고 가야 되는데 오늘은 틀렸어요. 이렇게 라인 그려주고 어, 그래도 아이라인이 있었구만. 약간 포인트 섀도우는 그냥 요, 요렇게 넓적한 브러쉬로 해야겠다. 포인트 섀도우는 JUNGSAEMMOOL 아이 팔레트, 옐로우 팔레트, 여기서 요 보라 색깔. 요게 요 지금 화면에서는 엄청 보랏빛으로 나오는데 약간 그래도 좀 차분한 보랏빛이거든요. 요거랑 아까 요 웨이크메이크 요거 진한 색 브라운 컬러랑 섞어서 그냥 끝에 음영만 좀 라인 풀어주고.
제가 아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기? 아기를 진짜 좋아하고 제가 아기를 진짜 잘 봐요. 왜냐면 저는 사촌 언니 오빠들이 없고 다 사촌들도 다 동생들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외가 쪽이 좀 어린 어, 사촌 동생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뭐 이제 명절이나 그럴 때는 제가 거의 다 진짜 업어 키웠거든요. 제가 계속 돌보고 갓난아기 때부터. 그래서 진짜 아기 보는 거는 너무너무 자신이 있어요, 제가. 근데 오늘 제 친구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아기를 낳아서 너무 예쁜 아기를 낳아가지고 오늘 같이 오기로 했거든요. 그 친구 이름도 이슬이에요. 박이슬이라는 친구인데 이슬이 아기가 오늘 같이 남편 그 오빠랑 같이 온다고 해가지고 사실 지금 수윤이 결혼식보다 아기가 너무 빨리 보고 싶어요. 너무 예쁘거든요, 아기가. 뷰러로 마스카라 해줄게요. 결혼식장이 좀 멀어서 택시 타고 한 이십 분, 십오 분 정도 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한 한 시에는 나가야 되는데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뷰러 해주고 마스카라는 요거 클리오 샵 화장대 정리를 하면서 안 쓰는 것들이랑 이렇게 이제 선물 받은 것들 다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구미 내려올 때는 화장품 안 챙겨와도 돼요. 이렇게 마스카라 해주고 초점이 안 맞진 않겠지? 저번에 지금 이 카메라로 찍었는데 샵에서 그 찍은 영상에 이렇게 제품을 하니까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있던 거예요. 이게 이제 메인 카메라는 아니고 약간 브이로그도 같이 찍으려고 사본 카메라를 그때 이제 메이크업 영상은 처음 찍었었는데 초점이 안 맞아서 약간 놀랬는데 오늘은 맞겠죠? 그다음에 애교살은 약간 귤 색깔 나는 요거랑 베이지 톤 요거 두 개 섞어서 볼륨감 빵빵하게 채워줄게요. 저는 이제 열아홉 대부터 혼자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지냈잖아요. 옛날에는 이제 보통 샵에서 기숙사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 올라왔을 때는 기숙사에 한 몇 달 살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열아홉, 한 스무 살 초반 제가 열아홉 말쯤에 거의 졸업할 때쯤 취직을 했으니까 거의 열아홉까지는 숙소 살다가 이제 스무 살 되고 나서 아마 자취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릴 때부터 되게 서울에 살았는데 뭔가 막 환경이 그런 막 혼자 산다거나 막 기숙사라거나 그런 게 좋지 않았다 보니까 구미를 쉬는 날마다 진짜 거의 꼬박꼬박 내려왔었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다행히 서울에 이모랑 삼촌이 살았었어가지고 삼촌 집에 쉬는 날마다 구미를 이제 못 가는 상황이면은 내려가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좀 저는 본가가 좀 멀잖아요. 그때는 이제 에스알티도 없어가지고 버스로 세 시간 거리였거든요. 기차역은 제가 있는 그 강남 청담 그쪽에서는 기차 서울역이 오히려 더 멀고 그랬어가지고 버스를 자주 타고 이동을 했거든요. 진짜 명절에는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걸려가지고 구미도 이렇게 자주 내려오다가 서울로 올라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아직도 기억나. 저랑 같이 구미가 고향인 스텝 언니랑 저랑 엄청 친하게 지냈는데 둘이 같이 이제 쉬는 날이 맞으면 구미를 내려가고 출근하기 전날에 버스 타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진짜 너무 올라가기 싫으니까 둘 다 이제 막차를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그 올라오는 차 안에서 둘이 그냥 서러워가지고 눈물을 뚝뚝뚝뚝 흘렸던 기억이 있어요. 진짜. 너무 그냥 일하기도 싫고 막 구미 내려오고 싶고 약간 막 너무 힘드니까 완전 스텝 때. 진짜 우리 둘이 막 <laughs> 버스 출발하자마자 둘이 눈이 마주치자마자 막 그냥 울컥했나 봐요, 둘 다. 그때 좀 막 일도 진짜 힘들 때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언니랑 막 울다가 막 서로 우는 거 보고 웃으면서 막 그랬었던 추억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제가 엊그제 또 피부과 가서 압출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딱지가 져 있는데 괜히 또 뜯으면 흉이 질 것 같아서 딱지 안 뜯어내고 그 위에 커버를 좀 해줄게요. 하객 메이크업이지만 전혀 하객 메이크업 같은 느낌이 하나도 안 들죠? 다들 막 엄청 진짜 완전 꾹꾹꾸로 하고 가시잖아요. 저도 원래는 그럴 생각이었지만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일단 얼굴도 너무 부었고 블러셔는 이 JUNGSAEMMOOL 팔레트 레드 브라운 컬러에서 여기 핑크 색깔을 섞어가지고 블러셔를 해줄게요. 살짝 좀 채도를 좀 낮춰줘야겠어.
입술은 이따가 바르면 되고 애교살 그림자. 애교살 그림자는 요거 제가 다 싱글 섀도우로 이렇게 이제 그냥 큰 팔레트 하나에다가 다 떼가지고 이렇게 붙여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샵에서 안 쓸 것 같아서 여기 본집에 챙겨왔어요. 이걸로 저기서 그림자 컬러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애교살 그림자 잡아줄게요. 잠깐만, 일단 요 정도만 하고 옷 갈아입고 머리를 조금 대충 해보고 그 다음에 좀 마무리 좀 해볼게요. 짠! 이렇게 머리도 좀 피고 옷도 원피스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제 입술을 좀 발라줄 건데 입술은 요즘 바르고 있거든요. 요거 챙겨다니면서 샤넬 Seashell이라는 컬러인데 좀 차분한 브릭 로즈 그런 컬러예요. 되게 고급스러운. 이거 대충 발라주고 네, 향수는 제가 또 좋아하는 롬브르단로 이거 뿌려줄게요. 이게 사실 좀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향인데 갑자기 좀 꽂혀가지고 요즘 뿌리고 있거든요. 약간 진짜 비 오는 날 요럴 때 되게 잘 어울리는 향수예요. 머리카락이랑 이렇게 옷이랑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그 이런 원피스인데 이것만 입어도 되는데 오늘 약간 좀 겉옷이 없으면 좀 춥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블랙 트위드 자켓. 돌돌이 없나? 요 얇은 트위드 자켓을 그냥 요렇게 해줘도 되는데 이거를 그냥 다 입고 나서도 뭔가 이 원피스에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약간 그냥 한 세트처럼 잘 어울려서 이따가 식장 가서 벗거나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가방은 일부러 좀 카메라 같이 넣으려고 큰 가방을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이제 얼른 결혼식장으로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전 정석 하객룩. 이렇게 신발은 부츠 그냥 깔끔하게 신어줬고 이렇게 완전 정석 블랙 룩. 제가 약간 진짜 이런 무드의 원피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러블리한? 특히 이런 카라 원피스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면 저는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다.
신기하다. 귀여워. 아, 예뻐. 아, 아? 맞아?
야, 이한이 예쁜 여자 좋아하는 것 같은데?
머리 왜 깎았어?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예쁘다. 김수인!
네, 다시 한번 딱 신랑 정재욱 군과 신부 김수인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 동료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랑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